국민의힘은 이르면 내일 의원총회에서 비대위원장 후보군을 추릴 방침입니다. 파격적인 외부 인사 대신 원내 중진 의원이 비대위원장을 맡아야 한다는 데 공감대는 형성돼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최다선 육선의 주호영 의원과 오선 권영세, 김기현, 나경원 의원이 거론되는데 주 의원은 국회 부의장에 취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며 난색을 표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권영세 의원은 윤석열 정부 국무위원을 지냈고 또다시 검사 출신이라는 점이, 김기현 의원은 보궐선거 패배의 후폭풍으로 이미 물러났던 당대표라는 점이, 나경원 의원은 전당대회 연판장 사건과 저출산위 부위원장 경질 등을 거치며 당 주류와의 관계가 껄끄럽다는 점이 한계로 꼽힙니다. 대통령이 탄핵된다면 당대표 역할은 사실상 대선 후보가 하게 되고 대선에서 지면 그 책임은 비대위원장이 지게 된다며 독배인 걸 알고도 받아들여야 하는지가 고민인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